PacoWorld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파이코인 보유 수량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특히 이번 영상은 파이파파 카페에서 활동하시는 나율486님의 게시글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의 통찰력 있는 게시글 덕분에 파이코인의 보유 수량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얼마나 특별한 의미를 가지는지 더욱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러분께도 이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파이코인을 보유한 여러분, 남들과 비교하기보다는 자신의 가치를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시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내가 가진 파이코인이 너무 적은 게 아닐까 라고 고민하신 적 있으신가요? 특히 온라인 커뮤니티나 카페에서 고래들이 보유한 엄청난 수량을 보며 상대적으로 박탈감을 느낀 적 있으신가요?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부터는 이 숫자를 다른 시각으로 바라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통계 자료를 통해 여러분이 얼마나 특별한 위치에 있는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죠. 현재 파이코인의 mainnet에서 migration된 총 지갑 계정 수는 약 724만 개에 달합니다. 그리고 이 중 1000개 이하의 파이를 보유한 지갑의 비율은 무려 98.7%에 달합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1개 이하의 파이를 보유한 지갑이 72.6%, 10개 이하의 지갑이 14.1%, 100개 이하의 지갑은 6%, 그리고 1000개 이하의 지갑도 6%를 차지합니다. 반대로 1000개 이상의 파이를 보유한 지갑은 전체의 단 1.3%에 불과합니다. 여러분, 이 숫자는 여러분이 가진 파이코인의 수량이 결코 적은 것이 아님을 증명합니다. 오히려 글로벌 기준에서 상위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현재 전 세계 인구는 약 81억 명입니다. 그 중에서 파이코인을 보유한 사람들은 전 세계 인구의 단 0.7%에 불과합니다. 여러분은 이 0.7%라는 특별한 그룹에 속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0.7% 안에서도 1000개 이상의 파이를 보유한 사람들은 단 6%에 불과하다는 걸 떠올려 보세요. 즉, 여러분은 전 세계에서 가장 희소한 커뮤니티의 일부로 파이코인의 성공과 확장을 이끄는 중요한 일원이신 겁니다. 이건 단순히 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는 걸 넘어 글로벌 경제와 새로운 기술 생태계에 기여하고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존재가 이 네트워크를 움직이고 성장시키는 원동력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끔은 남들과 비교하며 불안해질 때가 있죠. 저 사람은 10,000개 이상을 보유했는데 나는 이 정도밖에 안 되나? 하지만 여러분, 비교는 끝이 없는 길입니다. 파이코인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숫자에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이 네트워크에 기여한 시간과 노력, 그리고 앞으로 이 네트워크가 만들어갈 생태계에 있습니다. 파이코인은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글로벌 결제 수단과 경제 생태계를 만들어가는 도구입니다. 여러분이 참여한 시간은 파이코인의 네트워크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고, 여러분이 가진 코인의 가치는 이 생태계가 확장되며 더욱 빛을 발할 겁니다. 여러분, 파이코인을 보유한 수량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언제 매도하느냐가 여러분의 선택을 성공으로 이끌 핵심 요소라는 점입니다. 한번 상상해 볼까요? 만약 여러분이 가진 파이코인의 수량이 적다고 느껴져서 적은 수량이라도 지금 팔아야겠다 라고 결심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단기적으로 고점이라고 판단해 매도했지만 몇 년 후 파이코인의 가치는 지금의 몇십 배, 심지어 몇백 배 이상으로 상승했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떨까요? 아, 조금만 더 기다릴 걸 하는 후회가 남지 않을까요? 반대로 긴 안목으로 파이코인을 보유하면서 네트워크와 생태계의 확장 가능성을 기다린다면 어떨까요? 오픈 네트워크 이후 더 많은 글로벌 결제와 실물 경제에서 파이코인이 자리 잡는 모습을 지켜보며 여러분이 보유한 파이코인의 가치는 그때 비로소 빛을 발할지도 모릅니다. 사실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큰 수익을 얻은 사람들은 수량이 많은 사람들이 아닙니다. 긴 안목으로 보고 적절한 시점에 매도한 사람들이 진정한 성공을 경험했습니다. 예를 들어 과거 비트코인을 떠올려 보세요. 몇십 달러에 거래되던 시절 많은 사람들이 지금이 고점인가? 라고 고민하며 서둘러 매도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비트코인은 10만 달러를 터치했고 그때 팔아버린 사람들은 지금쯤 후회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조금만 더 기다릴 걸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을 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파이코인도 긴 안목으로 봤을 때 더 큰 잠재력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이코인은 단순한 암호화폐가 아니라 글로벌 결제 생태계와 디지털 경제의 혁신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보유한 파이코인의 수량이 적다고 절대 실망하지 마세요. 중요한 건 그 수량이 어떻게 사용되고 어떤 시점에서 매도하느냐입니다. 파이코인의 가치는 네트워크와 생태계가 확장되며 점차 빛을 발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이미 전 세계 인구의 상위 0.7% 안에 드는 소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pioneer로서 긴 안목으로 여러분의 선택을 전략적으로 설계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신 겁니다.
지금의 수량이 적다고 느껴진다면 오히려 이걸 기회로 생각해보세요. 파이코인이 만들어갈 미래를 상상하며 그 가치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순간을 기다리는 것도 하나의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특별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이제는 그 위치에서 어떤 목표를 이루고 어떤 순간에 결정을 내릴지가 여러분의 미래를 바꿀 겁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장기적으로 기다리며 큰 가치를 기대하겠다, 아니면 적절한 시점에 이익을 실현하겠다 라는 선택이든 그 결정은 여러분의 신중함과 지혜에 달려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